안녕하십니까. 노무법인 인율의 황은호 노무사입니다. 자, 오늘은 계약직 근로자의 연차 부여와 관련해서 최근에 변경된 대법원 판례에 따라서 노동부 행정해석도 변경됐죠. 이와 관련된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차는 문재인 정부 시기에 법 개정을 몇 번 있었죠. 그래서 첫 번째 법 개정 1년 미만 연차와 법 개정이 되면서 이와 관련된 노동부 행정해석이나 대법원 판례들이 흐름을 타서 변경되었는데요. 요 타임라인별로 한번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8년도 문재인 정부 시기에 연차와 관련된 법 개정이 진행됐습니다. 1년 미만 연차 11개 중에 사용한 개수가 있다면 원래는 그 다음에 발생되는 15개에서 빼도록 되어 있는데 이 관련된 조항 60조 제3항이 삭제됐죠. 이에 따라서 당시 실무에서는 그러면 1년 계약직 근로자들은 11개가 발생되고 15개가 발생되느냐 안 되느냐의 논란이 있었는데 2021년도 고용노동부는 이와 관련된 행정해석에서 11개와 15개가 각각 모두 발생한다는 행정해석을 제시했습니다. 근데 이러고 나서 좀 시간이 지나서 2021년도 작년이었죠. 10월에 대법원이 계약직 근로자의 연차 휴가와 관련해서 기존의 노동부가 해석했듯이 11개, 15개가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11개만 발생된다, 15개는 발생되지 않는다는 판례를 제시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노동부는 작년 12월에 대법원 판례에 따른 행정해석을 변경했죠. 이 타임라인별로 각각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도에 연차휴가와 관련된 법 개정은 60조 제1항, 2항, 3항이 있는데 1, 2항은 말고 3항이 삭제되는 법 개정을 시행했죠. 그래서 1항은 1년 근무하면 15개 발생된다. 2항은 1년 미만 근로자는 한 달을 만근하면 하나씩 발생된다. 그래서 1항은 15개, 2항은 11개를 각각 발생 요건을 보고 있는데 기존 법에서는 2항에 1년 미만 연차를 사용한 개수가 있으면 15개에서 뺀다라는 3항의 조항이 명시되어 있었죠. 이것이 삭제됩니다. 삭제됨에 따라서 어떻게 되느냐? 기존에는 러프하게 보면은 입사하고 나서 2년 동안 총 15개를 사용할 수 있었다면은 이제는 11개와 15개가 각각 독립적으로 부여돼서 총 26개의 연차가 발생되도록 법이 변경되었죠.
이에 따라서 노동부는 행정해석 1년 계약직 근로자의 연차 부여와 관련된 행정해석을 제시하는데요. 자, 2018년도 1월 1일 날 입사해서 2018년 12월 말일까지 근무한다고 했을 경우에 1년 미만 연차는 각각 한 달 근무하면 11개가 생기죠. 1년을 딱 만근했는데 그럼 그 다음 15개가 생기느냐 생기지 않느냐, 그 다음에 1년 딱 계약 종료가 되니까 근무할 날이 없죠. 그런데도 15개가 생기냐 생기지 않느냐에 대해서 노동부는 이 15개는 1년 만근한 다음날 생기는 게 아니라 1년을 만근한 조건을 기준으로 발생되기 때문에 15개가 생긴다고 해석을 했습니다. 따라서 1년 계약직 근로자들은 11개와 퇴직을 할 때 15개가 총 26개가 발생한다고 해석을 했죠. 이러다가 2021년도에 대법원이 1년 계약직 근로자에 대해서 연차 휴가에 대해 부여와 관련된 판례를 제시하는데요. 여기서는 기존 노동부 행정해석과 다르게 1년을 만근했을 때는 11개만 발생되고 15개는 발생되지 않는다는 판례를 제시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15개는 1년을 근무한 날의 조건으로 마친 날 생기는 게 아니라 1년을 만근한 다음 날 생기는 것이 맞다라고 해석을 했기 때문에 계약직 근로자 1년 근로자는 이 15개가 더 생기지 않고 11개만 생긴다고 판례를 제시했죠. 이에 따라서 노동부도 관련 행정해석을 당연히 변경할 수밖에 없었고, 따라서 대법원의 판례에 따라서 1년의 근로를 마친 다음 날 생긴다고 보고 1년 계약직의 근로자는 11개만 생기는 게 맞다라는 행정해석으로 변경하게 됩니다. 이는 정규직도 동일하게 적용되는데요. 우리가 보통은 회사들이 회계연도로 운영을 하죠. 근데 원래 법적 기준으로는 입사일 기준으로 하는 게 원칙이죠. 따라서 보통은 퇴사를 할 때 회계연도 연차와 입사일 기준 연차를 정산을 해야 되는데, 만약 이때 정산하는 경우에, 자, 입사일 기준으로 만근을 했다면 퇴직 당해년도에 근무한 거에 따른 연차가 생기느냐 안 생기느냐는 계약직 근로자 해석과 동일하게 생기지 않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2018년도 1월 1일 날 입사해요. 2019년도 12월 말까지 근무합니다. 18년도에 1년을 근무했기 때문에 19년도에 15개가 발생을 할 거죠. 그러면 19년도에 또 1년을 근무하고 12월 말까지 하고 바로 이제 계약이 종료가 되는데, 이때 15개가 추가적으로 생기느냐 생기지 않느냐, 즉 생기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2년을 만근하게 되면은 1년 미만 연차 11개와 그 다음 한 해 근무한 거에 15개, 총 26개만 발생한다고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보통 근데 정규직이 그런 케이스는 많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종종 실무에서 이렇게 질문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그런 케이스가 있긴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계약직 연차와 관련된 변경된 내용을 Q&A를 통해서 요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 고용노동부 행정해석과 대법원 판결의 차이점은 뭘까요? 그 해석의 차이점은 이렇습니다. 기존 고용노동부는 1년을 근무하고 연차가 15개 발생되잖아요. 연차가 발생된 시점을 자, 365일 근무를 마치는 시점에 소정근로를 다 했기 때문에 80%가 충족된다면 당연히 확정적으로 15개가 생긴다고 해석해 왔습니다. 근데 최근 대법원 판례는 이러한 연차가 1년을 근무하고 나서 그 다음날, 마친 다음날 생긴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계약직, 1년 계약직은 다음날이 없죠. 딱 만근이니까요. 그러니까 계약직은 생기지 않는다고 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노동부가 여태까지 총 26일, 11일 플러스 15일을 부여할 수 있다라고 해석한 이유는 뭘까요? 이것도 노동부가 임의로 해석한 건 아닙니다. 2005년 대법원 판결을 보면요, 이 연차휴가를 어떻게 해석하고 있냐면은 1년 근로를, 소정근로를 다 마친다면 여기에 대한 보상의 대가로 확정적으로 취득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1년 근무만 만근을 했다면은 그 만근을 마친 날 15개는 당연히 보상적으로 부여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연차를 사용할 기간은 없지만 연차 수당을 청구할 권리는 있다라고 보고 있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1년을 만근한 사람은 한 달 만근한 게 11개와 1년 근무에 대한 대가로서 15개를 합해서 총 26개의 연차 수당을 청구할 수 있다라고 해석했던 거죠. 그러니까 노동부도 사실은 기존 대법원의 판례에 따라서 충분히 해석을 했다고 보는데 이번에는 대법원의 해석이 바뀌었다고 보는 게 더 정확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변경된 해석, 변경된 행정해석의 주요 내용은 뭘까요? 자, 정규직이나 계약직 모두 결론만 따지면은 365일, 딱 1년 계약직이라고 하면은 이후에 발생된 15개가 발생되지 않는다. 그러면 1년하고 1일을 근로하고 퇴직한 사람은 연차가 몇 개가 될까요? 앞에서도 봤듯이 1년을 근무하면은 11개지만 365일을 초과해서 근무하고 366일을 근무한다면은 이 15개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1년하고 1일을 근무하게 되면은 11개와 15개가 발생되기 때문에 총 26개에 대한 연차 수당을 청구할 권리가 근로자에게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1년 미만 근로자, 만약에 7개월을 만근한 근로자는 연차가 몇 개 발생될까요? 기존 행정해석이라면은 이 7개월째 근무를 했을 때, 기존 행정해석이라면은 7개월째 만근을 했을 때 만근을 마친 날 하나가 발생되기 때문에 총 7개가 발생된다고 해석해야겠지만, 변경된 행정해석은 7개월째 근무한 거는 그 다음날 발생되므로 7개월에 만근한 거는 발생되지 않고 기존 6개월에 근무한 거에 대해서만 발생되기 때문에 총 6개가 발생한다고 해석될 수 있습니다. 자, 만 3년을 근로했어요. 만약에 만 3년을 근로했을 경우에 이 사람의 연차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자, 1년을 근무하면은 15개가 발생될 겁니다. 2년차 1년을 근무하면 또 15개가 발생되겠죠. 자, 3년차를 근무하게 되면은 16개가 발생돼야 되는데, 변경된 대법원 판례나 행정해석은 어떻게 해석한다고 그랬죠? 만근을 한 다음날 발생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16개는 생기지 않는다고 보는 해석이 정확합니다. 자, 지금까지 계약직 근로자와 관련된 연차 휴가의 부여, 기존 법 개정과 대법원 판례 변경과 최근에 노동부 행정해석이 변경된 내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원리만, 요지만 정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다면 여러 가지로 실무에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좀 도움이 되셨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엔 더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